오늘 나온 거야?
어.
면회 한번 못 가고 미안하다.
아우, 때깔 좋다. 카운터 맞고 질질 짜면서 라면 빨던 새끼가.
왜 그러냐 보자마자.
친구는 죽어서 뼈가루가 됐는데 너는 얼굴이 너무 좋아 보여서. 됐고, 나 너 보러 온 거 아니야.
왜 왔냐 그럼?
대웅이 제낀 놈 잡으려고.
제끼다니.
야, 이거 모르는 척하네 이거.
뭔가 오해가 있는 모양인데.
오해? 이런 이씨. 뒤지고 싶냐? 야, 그럼 누가 제꼈을까? 어? 누굴까? 야, 윤상호, 너잖아. 왜? 너 아니냐? 아니냐고? 어? 대웅이 너 때문에 죽은 거 아니야, 이 새끼야! 이런 씨.
그래, 내가 죽였다. 내가 운전을 병신같이 해서 대웅이 내가 죽였어. 어떡하라고!
왜 죽였냐? 어? 왜 죽였냐고! 네가 왜? 어떻게 네가 이 새끼야!
뭐 하는 거야?
아휴, 입으로는 밥만 먹나 말로 하지 왜 싸움질들이야.
너 진짜 잘 때리더라. 응?
깡패들이 다 그렇지 뭐. 보면 뭐 어쩔 건데? 나도 보내버리려고? 어?
아, 너네 하지 마! 여기서 또 싸울 거야? 아휴,
뭐 하는 거야?
선생님.
아, 그 됐다니까 자꾸 저 쪽팔리게 별것도 아닌 것 같아 약을 바르래.
상호 친구야?
친구 아니거든요? 아, 아파. 아,
친구를 죽였다고? 상호가 그럴 애는 아닌 것 같은데.
아니 깡패들 상대하면서 그것도 몰라요? 조폭들 하는 일이 뭔데? 그 싸움 좀 하는 애들 데려다가 다찌 붙여 칼바지 시켜 형님 대신 쑤시고 제끼고 그 다음에 서로 쥐약 먹이는 거지. 아니 지가 죽게 생겼는데 뭐 의리 같은 거 찾을 것 같아요?
죽었다는 그 친구 동방파였어?
대웅이 제껴질 때 저 저 저 윤상호 제가 몰랐을 리가 없어. 그러니까 저딴 새끼 나한테 친구네 뭐네 엮지 마시고 아저씨도 몸 사리세요. 예? 기다려라. 나 이대로는 안 간다.
나한테 이러는 건 상관없는데 혹시라도 우리 조직엔 덤비지 마.
까고 있네 이씨. 하나도 안 무섭거든? 야, 뭔지 알지 이거?
상호야, 이거 좀 잡아봐.
야, 그냥 락커 하나 달라 그래라.
짬밥이 안 돼서 아직 안 된댄다.
야, 그럼 그냥 들고 다녀. 뭐야 이게.
야, 우리 누나 알면 나 죽음이야. 돈 내고 싸우러 다닌다고.
네가 그걸 왜 갖고 있냐?
그러게. 놀랬냐? 비밀이다. 어이! 어이!
아직 안 갔냐?
우리 아직 볼일 안 끝났잖아.
대웅이 락커 이거 어디 있는 거냐? 나 도저히 찾아도 못 찾겠다. 야! 그냥 알려나 줘. 나도 대웅이 제꼈을지도 모르는 놈하고 같이 열어볼 생각 없으니까.
상호야, 쟤 누구야?
저
아저씨는 또 누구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너 누구야, 임마?
그거 누군진 모르겠는데 그냥 가던 길 가세요. 에? 다치시니까.
다쳐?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다쳐? 아, 어떻게? 아, 다쳐? 어떻게? 어떻게? 다쳐? 어떻게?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얘 뭐하는 애야?
친구입니다.
상호 친구라 봐줬다.
갔다 올게요.
아, 네, 다녀오세요.
너네 또 싸웠어?
아니에요. 다녀오세요.
내가 들게.
갔다 올게.
여기서 이래?
그냥 며칠만 하는 거야.
아씨. 아, 진짜 어이가 없구만. 누나, 동생 죽인 놈들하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죽이긴 누가 죽여? 사고였어. 그런 소리 하지 마. 대웅 얘기하는 거 나 아직 힘들어. 그만 가.
사고 아니거든?
너 진짜 왜 이러니?
대웅이 다 알고 있었어.
무슨 소리야?
네 말대로 대웅이 나 때문에 죽었어. 근데 넌 상상도 못해. 내 옆자리에서 대웅이가 죽던 날 내가 어땠는지. 지금도 가끔 생각해. 차라리 그때 나도 죽었으면 좋았을 거라고. 근데 그렇게 될 거라는 걸 대웅이가 알고 있었다고.
그래. 너는 몰랐다고 치자. 근데 하필이면 너랑 둘이 있을 때 사고가 났고 너는 살았는데 대웅이만 죽었다. 왜? 대웅이가 운이 없어서? 그래, 그것도 그렇다고 치자. 근데 왜 대웅이가 이 키를 나한테 맡겼을까? 네가 아니고? 나 네 얘기 들어주러 온 거 아니야. 지하철역이 사백 개가 넘어. 그거 다 뒤지고 돌아다니느니 그냥 너랑 한판 뜨는 게 빠를 것 같아서 그래서 온 거야.
같이 가.
됐고 어딘지나 말해. 네가 대웅이 안 제꼈으면 말 못할 거 없잖아.
같이 가자고 이 자식아! 네 말대로 대웅이가 제껴진 건지 같이 확인하자고.
무섭지 않아? 나 혼자 가도 되는데.
무섭긴요. 아까 보니까 다 똑같은 사람들이더만.
지금이라도 괜찮으니까 돌아가는 게 어때?
어느 쪽이에요?
뭐가?
관통상이요.
왼쪽.
이제부터 채혈 시작하겠습니다. 왼팔 걷어주세요.
아우, 하루 왼종일 그냥 턱주가리가 나만 하질 않네. 아.
만약에 만약에 대웅이 말이 사실이면 넌 빠져.
또 까고 있네 이거.
위험해.
야, 잘난 척하지 말고 일단 조용히 가자. 아, 근데 그 아까 그 양아치가 니네 두목이냐?
예, 회장님. 예, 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예. 야, 좀 미안한데 나 어디 좀 갔다 올게. 먼저 가 있어라.
야, 윤상호. 뒤통수 치면 뒤진다.
야, 빡제. 네가 더 불안하거든?
아휴.
장기 대여 기간은 끝났고요. 안 찾아간 물건들은 장기 물품 보관소로 옮기니까 그리로 가보세요.
않고 무슨 일이 생겨도 혼자보다는 둘이 나으니까. 상호야, 재범아, 너네 나 믿지? 그 여자 죽인 건 내가 아니야.
자, 지나갈게요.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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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잠깐만. 상호이. 자, 지나갈게요. 조심하세요.
수진아!
아, 맛있겠다.
조심, 조심, 조심해라.
바쁜데 거치적거리지 말고 이 콩 좀 다 골라놔. 어? 오늘 밤까지. 응. 어, 그리고 너 청소하는 거 좋아하네. 그러면은 내일 새벽까지 여기 청소 다 해놓고.
저기 부주. 만찬에 쓸 콩이요. 저 도윤이 형이 열심히 고르고 있는데요. 이씨. 물건이 다 들어온 건가 이게?
다니엘과 미소는 닭장 가서 제일 실한 놈으로 골라오고.
형, 셋 하면 한 번에 어? 동시에 달려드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셋!
왜 안 갔어?
야, 이 형 진짜 이기적이네, 이 형. 완전 사고방식이 서구적이야, 진짜.
아니 뭐 같이 가야지 뭐.
알았어, 다시 가, 그러면. 이거 사나이끼리의 약속이야. 이건 어기면 안 돼, 이거는. 알았어?
이번에 난 배신하지 마.
형이나 잘해. 자, 하나, 둘, 셋! 야! 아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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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물 좀 잘 좀 조용 좀. 형, 이거 우리 빨리 잡아가야 돼. 안 그러면 나 진짜 주방장한테 이거 얻어 맞는다니까.
알았어. 다시 해보자.
내가 이렇게 몰아올 테니까 형이 저기서 잡아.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왜 그냥 와? 무거울 거 도와주었는데?
아직 덜 끓었어?
아이, 그럼 안에서 기다리면 되지, 이 사람아. 추운데. 아, 그러면 우리 주방일 바쁘지도 않은데 잠깐 게임하고 나올까?
아이, 일이나 해.
다들 나왔어?
아직 부주가.
지금 나가요. 왜? 이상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야, 똑바로 안 해? 어, 헉, 헉. 건장한 시체가.
예, 저희 강정입니다. 달콤하고 아삭한 저희 우리나라의 강정인데 드셔보셨을 경우에는 다시 한번 살짝, 네, 살짝. <laughs> 예, 예.
장미속은 주, 주방의 생명은 위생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요리사가 돼가지고 기본도 모르면 쓰겄어요?
그 주방장님, 그 평소 말투가 그러세요?
아, 아니요, 그게 아니라 제가 워낙 내성적이라서.
에이, 설마요. 말도 안 돼.
야, 그러니까 처음부터 똑바로 했으면 좋았잖아. 알이랑 밥이 몇 년인데 그거밖에.
이거 긴급 속보! 저희, 저희 명장님 대신해서 아리랑 경영할 사람 새로 온대요.
그래? 그게 사실이야?
예, 지금 밖에서도 직원들이 난리 난리. 야, 그런 난리가 없어. 이거 어떡하냐 이거.
장미석은 축하하네. 한 달간 주방 청소 당첨이야.
예? 아, 제가 왜요?
오랜만이네.
<clears throat> 저희 많이 바쁘시니까 용건만 얘기할게요.
난 필요 없는데.
아, 그럼 직접 버리세요. 아, 뭐 믿음도 헌신짝처럼 버리는 양반이 뭐 있다 오락기쯤이야.
화났구나.
그쪽이 백회장 스파인 줄도 모르고 소개한 죄로 나까지 앞잡이로 본다고 지금 사람들이.
앞잡이 너무 같다.
웃냐? 웃네? 아, 지금 이 상황에서 웃음이 나오냐? 아, 뭐 재벌집 아들들은 다 그런가 봐, 그지?
장미소, 형이야.
형은 개뿔, 내가 형이 어딨어? 나 외동아들이야. 근데 내가 관둬야지, 그지? 어, 내가 미친놈이지. 김도윤 씨, 당신 그렇게 살지 마.
다 했어?
못했어. 내가 지금 마음 같아서는 한 대 때리고 싶은데 내가 당신처럼 돈이 없거든? 깽값 아까워서 참는다.
거기서.
아니, 왜? 아, 뭐 나도 뭐 나도 엄마한테 일려서 잘리려고? 아, 무서워. 아, 그래. 아, 무서워.
한번 형은 세상이 거꾸로 돌아도 형이야. 네가 버려.
아, 내가 형 얼마나 좋아했는데. 아유, 아, 왜 하필 백회장 아들이야, 이 나쁜 인간아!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어디요?
호흡곤란 환자예요. 한 이, 삼 분 됐어요. 아이도 산에 끼어서 움직이질 못해요.
건드리시면 안 됩니다. 저희가 하겠습니다.
경기도 하고요. 빨리 꺼내주세요.
저희가 하겠습니다. 빨리 꺼내달라면서요. 방해하실 거 아니죠? 구조대! 위압전기기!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괜찮아. 의사 필요 없으세요?
의사세요?
저 사람.
저희는 환자를 의료기관에 이송하지 의료인에게 인계하지 않습니다. 뭐 어떻게 이 환자 책임지실 거예요? 저분은 그럴 생각 없어 보이는데. 저기 아가씨, 애 엄마랑 어떤 사이세요? 같이 타실 겁니까? 환자 상태는요? 호흡곤란 상태입니다. 혈압 팔십에 오십, 맥박 백이십이고요. 현장에서부터 산소 주면서 엠부 마스크 따면서 왔습니다. 김선생! 하나, 둘, 셋!
도착하는데 얼마나 걸렸어요?
아, 그게 저희가 현장에 도착했을 땐 이미 환자가 차 밖으로 나온 상태라서 확인 못했습니다.
아니, 저기 호흡곤란이 와가지고 제가 씨피알은 바로 들어갔거든요. 그 척추 손상 여부
환자 상태는요?
이제 이십 대 남성 환자로 트럭에 끼어 있었습니다. 의식 저하 상태고요.
저 차에서 내릴 때는?
아, 그게 저희가 현장에 도착했을 때도 이미 이 상태였고요. 또 저희가 구조팀이 아니어서 구조가 얼마나 걸리는지는 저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현장이 너무 정신이 없어서 그러는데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고 있잖아요, 지금.
제가 미리 전화 드렸었는데요. 여덟 시경에 삼 층에서 떨어진 여자 환자입니다. 지금 혈압 팔십에 오십이고요. 크게 보이는 외상은 없어도 지금 혈압 떨어지고 의식 명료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자리가 없다는데 데리고 오면 어떡합니까? 이렇게 무작정 데리고 오면 어떡합니까?
알았어. 선생님. 바로 십오 분 거리에서 난 사고인데 다른 데로 보냅니까? 지금 다른 병원도 자리 없다긴 마찬가지인데 권역센터 두고 지금 다른 데로 가란 말씀이세요? 저 환자 산카도 안 보시고?
저쪽으로 갑시다. 뭐하는데? 빨리 보자.
네.
하나, 둘, 셋. 패러글라이딩 하다 나무에 부딪힌 환자입니다. 환자가 의식은 없는데 비교적 혈압은 안정적입니다.
그래요.
수고하십시오.
예, 보호자는요?
수고하십시오. 글쎄, 저희도 아직 연락처를 모르는데.